라디오스타 뷰티 유튜버 이사배님 알아보기. 150만 구독자 뷰티 유튜버 이사배. 150만 구독자 뷰티 유튜버 이사배. 1988년 9월 13일 나이 31살. 2015년 방송 시작해 4년 만에 150만 명이 구독하는 유튜브 키워? 인스타그램? 리제베아트? 유튜브? 이사배님 유튜브. 메이크업 아티스트이자 뷰티 유튜버인 이사배님이 오늘 밤 방송되는 라디오스타 방송 얼마나 재밌게요 특집에 출연해 지상파 첫 토크쇼 신고식을 치른다고 합니다. 이사배님은 유튜브에서 메이크업 콘텐츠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뷰티 크리에이터인데요. 셀럽들의 커버 메이크업부터 데일리 메이크업 꿀팁 등을 공개하며 젊은 여성들이 워너비 스타로 개인 채널 구독자 수만 무려 150만 명을 보유하고 있는 셀럽인데요. 이사배 씨는 라디오스타에 출연하기 위해 예정돼 있던 파리 행사 스케줄까지 취소했다고 합니다. 뷰티 유튜버란 유튜브 등 동영상 공유 사이트에 화장이나 분장하는 과정을 보여주는 컨텐츠를 올리고 동영상에 삽입된 광고를 통해 수익을 얻는 1인 창작자, PD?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독자 수가 많으면 그만큼 영상을 시청하는 인원수가 많아지고 광고를 보는 인원들도 많아져 수익이 높아지고 광고 수익 외에 행사와 기업의 프로모션을 통해 부가 수익까지 창출할 수 있다고 합니다. 방송통신전파진흥원에서 공개한 2017년 국내 유튜버 수입 순위에 따르면 1위 폼폼토이즈라는 장난감 리뷰 방송이 31 6억 원을 9위 연예방송 리뷰 프로그램이 6억 1천만 원의 수입을 올렸다고 하니 이사배님의 수입도 최소 월천 단위겠죠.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 이사배 씨는 과거 MBC 미술센터 연예인 메이크업팀과 특수분장팀에서 근무를 했으며 퇴사 후에는 강남샵에서 일했으며 이후 자신의 경력을 살려 2015년부터 아프리카 TV와 유튜브를 통해 프리랜서 메이크업 아티스트 겸 방송 PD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MBC에서 일할 당시 AOA, 피에스타, EXID 등의 메이크업을 담당했으며 아직도 종종 서로의 인스타그램에 좋아요와 댓글을 달며 친분을 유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2017년 2월 16일부로 아프리카 TV 방송을 종료하고 2017년 3월부터 카카오TV와 유튜브를 통해서만 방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종종 연예인들 커버 메이크업이 상당한 싱크로율을 자랑하며 화제에 오르는데 특히 선미 씨의 경우에는 100%에 가까운 모습을 보이며 많은 네티즌들의 주목을 받았으며 범죄도시에서 윤계상 씨가 연기한 캐릭터 장첸을 커버 메이크업으로 큰 화제를 모으기도 했었습니다. 28살이라는 나이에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는 게 쉽지 않았을 텐데 최고의 자리까지 올라가 지상파까지 진출한 이사배님. 이번 라디오스타 출연을 계기로 앞으로 하시는 모든 일이 다 잘되기를 응원합니다. 2015년부터 아프리카 TV와 유튜브를 통해 프리랜서 메이크업 아티스트 겸 방송 PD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MBC에서 일할 당시 AOA, 피에스타, EXID 등의 메이크업을 담당했으며 아직도 종종 서로의 인스타그램에 좋아요와 댓글을 달며 친분을 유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2017년 2월 16일부로 아프리카 TV 방송을 종료하고 2017년 3월부터 카카오TV와 유튜브를 통해서만 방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메이크업 아티스트이자 뷰티 유튜버인 이사배님이 오늘 밤 방송되는 라디오스타 방송 얼마나 재밌게요 특집에 출연해 지상파 첫 토크쇼 신고식을 치른다고 합니다. 이사배님은 유튜브에서 메이크업 콘텐츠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뷰티 크리에이터인데요. 셀럽들의 커버 메이크업부터 데일리 메이크업 꿀팁 등을 공개하며 젊은 여성들이 워너비 스타로 개인 채널 구독자 수만 무려 150만 명을 보유하고 있는 셀럽인데요. 이사배 씨는 라다고 합니다.
방송통신전파진흥원에서 공개한 2017년 국내 유튜버 수입 순위에 따르면 1위 폼폼토이즈라는 장난감 리뷰 방송이 31 6억 원을 9위 연예방송 리뷰 프로그램이 6억 1천만 원의 수입을 올렸다고 하니 이사배님의 수입도 최소 월천 단위겠죠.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 이사배 씨는 과거 MBC 미술센터 연예인 메이크업팀과 특수분장팀에서 근무를 했으며 퇴사 후에는 강남샵에서 일했으며 이후 자신의 경력을 살려 라디오스타 뷰티 유튜버 이사배님 알아보기. 150만 구독자 뷰티 유튜버 이사배. 150만 구독자 뷰티 유튜버 이사배. 1988년 9월 13일 나이 31살. 2015년 방송 시작해 4년 만에 150만 명이 구독하는 유튜브 키워? 인스타그램? 리제베아트? 유튜브? 이사배님 유튜브. 라디오스타에 출연하기 위해 예정돼 있던 파리 행사 스케줄까지 취소했다고 합니다. 뷰티 유튜버란 유튜브 등 동영상 공유 사이트에 화장이나 분장하는 과정을 보여주는 컨텐츠를 올리고 동영상에 삽입된 광고를 통해 수익을 얻는 1인 창작자, PD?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독자 수가 많으면 그만큼 영상을 시청하는 인원수가 많아지고 광고를 보는 인원들도 많아져 수익이 높아지고 광고 수익 외에 행사와 기업의 프로모션을 통해 부가 수익까지 창출할 수